자, 방송 시작할게요. 마운트 앤 블레이드. 제가 이번에 지난 방송 때 게임이 지지부진해지면서 되게 노잼 <laughs> 방송이 되는 바람에 급히 반란 모드랑 칼라디아 확장 모드를 추가를 했거든요. 보시면 번역이 안 된 도시들이 있죠. 성도 추가가 되었고 마을들도 추가가 되었고 도시 배치랑 성 배치가 약간씩 달라졌어요. 게임 중간에 추가해서 그런지 뜬금없이 뭐 여기에 생긴 게 지금 아세라이가 되고 했거든요. 이건 요거대로 또 재밌어 보이니까 이거 다시 게임을 시작하기 고 요거는 요거대로 또 그대로 플레이를 하도록 하죠. 네. 우선 제가 계속 용병 생활하고 있었으니까 스터지아 상황을 좀 봐야겠는데. 아, 어서오세요. 아, 그러네. 지금 가신으로 됐구나. 아, 지금 칼라디아 확장 모드랑 반란 모드를 추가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판도가 조금 꼬였는데 중간에 모드가 추가돼서 요거는 요거대로 그냥 플레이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리고 동료수 제한 풀었습니다. 제가 동료수 제한 없애는 모드도 추가를 했거든요. 동료들 있는 대로 다 모집을 해보죠. 그러면 아, 근데 부대수 한 개 확장은 제가 추가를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동료수만 이렇게 늘리고 부대수 확장은 안 늘렸거든요. 그거는 나중에 왕국 갖고 나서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서 뭐 돈도 못 버는데 부대수 늘려봤자 어차피 저거 뭐 싸워서 뺏어봤자 내 땅 될 것도 아닌데.
아, 이게 약간, 그러니까 저 이거 시작하면서 생각한 게, 차라리 게임을 처음부터 시작할까 했는데, 그것도 귀찮아. <laughs> 처음에 돈 벌고 티어 올리고 하는 게 너무 귀찮아서, 빠르게 4tier 오늘 만들고 제 왕국을 건설해야겠죠. 동료도 최대한 영입을 하고, 아, 군주 디올 영입 안 했나요, 제가? 아, 근데 얘 뭐 없잖아요. 얘 뭐 없는데? 아, 어차피 다 드리면 되니까. 지금 부대 자리가 있나? 부대 자리 충분하고. 군주 디올 원하시면 데리고 다니죠 뭐. 얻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이름부터 군주니까. 아, 타이틀값, 니값은 하지 않을까? 반란 바로 일으키네. <laughs> 어디누? 어디누? 반란 일으킨데 어디누? 여기다, 여기. 암프렐라. 반란을 바로 일으켜버리네. 네, 어쨌든 전령 제가 보냈죠, 얘한테. 상황을 보고, 어? 와, 이거 크래쉬 나버리네? 아, 이거 중간에 적용돼서 나나? 게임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할 가능성도 있긴 한데, 이러면? 아, 이렇게 해버리면 정상적으로 작동할 줄 알았더니 시간이 지나니까 크래쉬 나버리네? 돈 처음부터 해야 될 가능성이 크죠, 지금 이 상태면. 저거 계속 크래쉬 나는데 모드 충돌은 아니죠. 저게 충돌 때문에 일어나는 게 아니니까 저거 크래쉬 못 잡을 것 같은데? 처음부터 하긴 해야 될 것 같긴 하네요. 돼버리면.
이래버리면 처음부터 부대 제한도 늘리자고요? 아, 그럼 재미없죠. 부대 제한 늘리면. 아, 동료 부대 그 제한을 늘리자는 거예요? 동료수 제한 풀었으니까 동료 부대 제한도 늘리자고요? 아, 그것도 적용하려면 시간 좀 걸리는데? <laughs> 그냥 동료, 다음 회차 할 것도 좀 남겨놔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처음부터 그냥 꽉꽉 채워서 하면은, 아, 이거 마운트 앤 블레이드가 컨텐츠가 너무 부족한 게임이라 다음 회차에는 부대 창설하는 거 수도 제한 풀어버리고 이것저것 더 추가를 해보죠. 그거랑 뭐야, 도시에다가 자동으로 병사 모집하고 훈련하고 하는 것까지 그 모드도 추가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하, 일단 캐릭터 문화권을 사실상 블란디아, 무조건 블란디아 아니에요? 무조건 블란디아. 랜덤 돌리는 게 가장 편한 것 같은데. 스터지아로 해요? 스터지아? 아, 근데 스터지아 이거 좋은지 잘 모르겠네. 서론에서 조금 빠른 것 빼고는 그냥 극한의 컨셉충? <laughs> 아세라이도 그냥 돈 조금, 블란디아가 최고 아닌가? 아세라이? 아세라이. 그럼 아세라이로 한번 해보죠. 아세라이로 한번 해보죠.
아세라이면 흑인으로 가야 되나? <laughs> 근데 이거 개웃기네. 아니 어떻게 하나같이 다 마음에 안 드냐? 체형은 다 거기서 거기고 머리 스타일만 겁내 바뀌는 것 같은데. 양갈래 머리 할까? 이거 좋아 보이는데? 이걸로 할까요? 이걸로? 이거 <laughs> 괜찮은 것 같은데? 에미르의 친족? 흑마투척, 노예전사, 운동능력이랑 한손무기? 이게 제일 나아 보이는데? 북한의 4인 컨셉요? <laughs> 거래 매력? 거래 매력? 그래도 나쁘진 않다. 매력이랑 거래. 네, 좋아요. 노력? 노력 전술 괜찮은데? 강한 완력? 최대한 주의력, 운동능력, 한손무기, 수학적 재능. 저는 공학 올라가는 게 좀 오바다. 매력 지도력, 흑마술, 의술도 올라간다고?
사결, 이걸로요, 이거? 극한의 사람을 다루는 방식? 아, 근데 이거, 좋아, 좋아. 지도력 올라가니까 콜. 네. 수비대 훈련장, 골목 패거리, 건설 현장, 거래 매력, 공학 지도력, 마술 경영. 경영도 오르면 좋은. 거래랑 매력을 올릴까? 병 훈련, 경비병, 병? 호람이랑 한손무기 하는 게 좀 낫지 않나? 호람 한손무기 이거 이렇게 하죠. 전술 지도력. 매력이랑 경영이 올라간다고? 사교도 올라가고? 사교 레벨 6레벨? <laughs> 요거 아니면 요건데. 맨 처음 거요? 이거 하자고요? 맨 밑에 거? 아, 이거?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좋긴 좋은 것 같아요. 매력, 경영, 사교, 근데 명예, 뭐 웬만한 거 다 올라가는데? 활자들 제압, 화살 전술, 마술 정찰, 단계 전술, 지도력 매력. 오, 아, 지도력 올라가는 거. 여기선 전투기술? 한손무기와 운동능력?
네. 약탈자는 제압을 해야 해요. 맞아요, 맞아. 이걸로 하죠. 와, 지도에서 이동속도 현실적으로 하면은 <laughs> 등짝을 보자고요? 이름을 등짝으로 하자고요, 이거? 아, 그래요? 난 또 관계도 많이 쌓아야 이렇게 해금되는 건 줄 알았네. 현실적, 그래서 이동속도 한 5%만 보정을 받죠, 이거. 너무 전투가 안 열리면 초기에 답이 없으니까. 징병 난이도 사망 가능하게 되면 진짜로 저 죽어요? 아, 자동, 아, 그렇죠, 그렇죠. 클랜 구성원들 특전 자동 분배하면 지멋대로 하긴 하는데 크게 의미가 있나? 징병 난이도, 이게 현실적으로 하는 게 줄어든다고요? 난이도? 아, 맞네. 아, 그래서 이거 현실적으로 했을 때, 처음 시작했을 때 한 칸밖에 없었구나. 한 칸밖에 모집을 못했던 거구나. 징병 난이도 그냥 현실적으로 해보죠. 아, 뭐. 이거 근데 자동 분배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제가 50마리 다 데리고 다니는데 걔네들 일일이 다 뭐 50마리고 몇 마리고 애들 다 데리고 다닐 건데 일일이 그거 애들 레벨업 할 때마다 눌러주는 것도 졸라 귀찮을 것 같은데. 이거 자동 분배 활성화하죠. 사망 가능은 좀, 네? 전투 중 플레이어가 사망하면 뭐야? 하드코어 모드 아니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하면 사망 가능은 좀 오버. 이거 <laughs> 게임 뭐 제대로 시작도 해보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자식이 없으면 게임 오버잖아요. 자식이 없으면 게임 오버. 아, 잘 안 죽어요? 생각보다 그렇게? 아, 그러죠. 한번 해보죠. 사망 가능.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보자. 아, 뭐 이게 다 해보는 거지 뭐. 이거 튜토리얼 건너뛰죠. 일단은 금이요. 친구. 가문? <laughs> 아, 이름이 등짝을 보자니까 당연히 헤이 보이 해야 되는 거지. 아니, 노잼 게임. 와, 이거 게임 시작하자마자 그냥 바로 게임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냥 반란 때려버리네. 아, 초반에 뭐 게임 제대로 플레이 해보지도 못하고 노잼사 하면 뭐 책임 아니지. 야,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laughs> 여기 용병 들어가자고요? <laughs> 시작부터? 그냥 바로 망할 필인데? <laughs> 팬던길도 반란? <laughs> 아니, 게임 이렇게 시작부터 반란을 하나? 원래 이랬던가? 어머머머머. 아씨, 개 오바다, 친구야. 42원 달라고?
14마리, 아씨. 싸워. 14마리 있지 않을까? 야, 돌 오바야. 돌 오바야. 돌 오바다, 너네. 아, 저걸 어떻게 잡지? 아, 야, 말 죽으면 안 되는데? 아, 근데 돌 던지는 애도 진짜 너무하네. 아니, 방패도 안 준다고? 따라락! 아, 죽는 줄 알았네. 아, 설마 시작하자마자 죽나 이랬네. 아니, 칼 시작부터 뭐지? 좋은 거 받은 거 같은데? 원래 이렇게, 이게, 원래 이렇게 좋은 거 주던가? 그쵸? 처음 시작부터 이렇게 좋은 거 줬나? 아, 어쩔 수 없네. 병사를 모집긴 해야겠네. 식량이 없다고요? 뒤로 가긴 가야겠네. 아, 아이템을 다 뺏겼구나, 참. <laughs> 일단 식량을 좀 사고. 왜 다 빨간색으로 표시되지? 아, 내가 못하는 거라서, 못 쓰는 거라서 빨간색으로 표시되는구나. 그냥 곡물 좀 사죠. 진말 좀 사야겠는데? 아, 진말 없고. 아, 병사 없는 거 봐. 창 또 언제 필요할지 모르니까 일단 갖고 있죠. 언제 필요할지 몰라. 이동속도 보소. 라간바드. 느낌표 왜 떠있어? 너 네레체스 후행 그거 아니야? 아니, 라간바드 말고. <laughs> 이렇게 등짝을 보자 이러네. 어디가? 일로와. 일단 반란은 두 곳에서 일어났고, 지금 뭐 바로 여기 전쟁터네. 아, 제국에서 올라왔구나. 아, 뭐야. 어떻게 해서 왔는데 또 여기 전쟁 걸려있어. <laughs> 이건 이기겠지. 9마리인데 뭐 지진 않겠지.
Give 'em hell!
와, 패딩하는 거 봐.
우리 신병들 잘 싸우는디? 와, 신병들 잘 싸웠어. 어머, 돈 이거 어떻게 하냐? 처음에 이렇게 느릴 수가 있나? 내가 식량을 너무 많이 샀나? 안 돼, 안 돼. 너 오바야. 오바야. 너 오바야, 너. 아, 진말을 좀 사긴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진말 없는 거 보소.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요새라도 살까? 와, 이래도 부족하네. 남은 거는 병력 모집해서 채우고, 좀 빨라졌다. 와, 돈이 문제네. 이거 퀘스트 있는지 확인하면서 다녀야겠는데?